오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자리는 사람을 변하게 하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떤 자리에 있는가에 따라서 그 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되죠. 어, 매우 평범했던 직장인도 사장 자리에 앉게 되면 어, 또 그에 맞는 모습으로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하는 것이 달라지고 또 어, 먹고 입는 어, 이 모든 것들이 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리에 앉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리가 그 사람을 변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어, 자리는 어, 이처럼 우리를 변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어느 자리에 있는가에 따라 우리 자신은 그 자리에 익숙해져 버리고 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자리를 찾아야 하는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여러분 모두가 은혜의 사람이 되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신앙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자리는 과연 어떤 자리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은혜의 보좌라는 그런 음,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 참으로 고귀하고 보배로운 자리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과 같은 어, 존재가 앉는 그곳, 그곳이 바로 보좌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는 과연 어떤 자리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가 곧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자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자리가 되겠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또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자리가 곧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는요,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 예배의 자리는 우리가 가장 쉽고 또 가장 가깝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그러셨어요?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뜻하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자리 나오셔서 어, 저만 만나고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예배 자리에 오셔서요, 여러분, 하나님을 꼭 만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곧 예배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떤 예배의 자리이든 그 자리에 나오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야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면은요, 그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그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예배의 소중함을 우리는 또한 알아야 해요. 어, 성경이 말하는 예배는요, 어, 우리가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배, 예배의 이유가 우리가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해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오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다시 말해서 나를 예배하, 예배하게 하기 위해 너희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찬송은요, 예배를 뜻합니다. 영어는 이제 praise를 쓰는데 원어를 보게 되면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이게 뭐냐면 엎드리다, 그런 뜻이에요. 손을 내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손을 내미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그 만남, 그것이 곧 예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를 만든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너희와 내가 함께 교제하기 위해, 너를 만나기 위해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시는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요, 우리와 대면하기를 원하시고요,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바람을 듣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해야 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예배는요, 우리에게 있어서 또 하나님께 있어서 무척 소중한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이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결코 소홀히 여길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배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배를 때로는 소홀히 여길 때가 있어요. 예배 자리에 나가는 것을 어떤 큰 의무, 어떤 큰 일로 그렇게 여길 때가 있다는 거예요.
누가 그랬대죠. 아유, 엄마, 나 오늘 교회 가기 싫어요. 엄마가 계속 얘기했대요. 아유, 그래도 야, 너 오늘 교회를 가야 되지 않겠냐? 아우, 난 아유, 그 성가대 가두고 파트 연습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성가대 성가 듣는 것도 너무 괴로워요. 아유, 그래도 야, 너는 가야지. 아유, 목사님 설교는 왜 그렇게 길고 따분한지. 맨날 똑같은 말씀하시는 것 같고, 아유, 아유, 얘 그래도 넌 가야 되지 않겠냐? 그 엄마 저한테 제가 예배를 꼭 가야 되는 이유 딱 하나만 말씀해 보세요. 야, 그래도 네가 거기 담임 목사인데. <laughs> 자기한테 한 얘기였어요. <laughs> 자기한테. 여러분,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당연히 드려야 하는 거예요. 당연히. 당연하다는 거 여러분 아시, 아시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당연히 드리는 거예요. 당연히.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당연히 드려야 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이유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예배하기 위해, 예배하게 하기 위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게 바로 예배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아가도 공기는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기 위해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듯이 예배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란 사실을 우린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예배가 없는 우리의 삶은요, 우리의 신앙은요, 영적 무지의 삶이요, 그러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를 암흑 가운데 인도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배가 없는 삶은 그렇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늘 예배의 자리를, 하나님과의 만남을 즐거워하는, 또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이 꼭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요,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자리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기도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적 호흡이다. 참 너무 잘 알아요. 기가 막히게 알아요. 하, 기도는 영적 호흡이죠, 목사님. 여러분, 호흡하지 않는 영혼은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 분만 숨을 한번 참아보세요. 자, 준비 시작! 일 분만 한번 숨을 참아보세요. 숨 쉬십시오. 오래 하면 괜히 심장에 무리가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일 분만 숨을 안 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돼요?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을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기도하지 않는 영혼은요, 곧 죽을 것 같은 영혼이 되고 마는 거예요. 이런 시가 있어요. 기도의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인데요. 잘 들어보십시오. 그대가 진정 기도의 사람이 되고 싶다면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다만 엎드리십시오. 기도하면서 기도의 참 의미를 깨닫게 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싶다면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기도의 사람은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 기도의 사람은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시인은 가장 먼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해요. 기도의 사람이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엎드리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거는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엎드리라는 거예요. 말하지 말고 엎드리라는 거예요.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릎 꿇는 그 순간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요, 우리의 기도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한다는 자리, 자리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그러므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함께 기도의 응답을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바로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가 함께 은혜를 나누는 자리 또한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자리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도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을 뜻합니다. 여러분 다들 성도시죠? 성도시죠? 여러분, 우리는 구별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구별받았는가? 거룩하게 구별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도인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과 구별됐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과 달라, 즉 세상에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 무엇이 달라야 하는가? 무엇이 달라야 하는가? 우리의 말의 습관, 우리의 표현, 우리의 삶의 목적, 이유가 달라야 되죠.
성도들은 모여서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살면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거를 부끄러워하거나 그거를 쑥스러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기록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교회에 모여서 무엇을 했습니까? 뭐 우리처럼 뭐 정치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처럼 뭐 집값 대출 이야기했습니까? 우리처럼 뭐 자녀 교육 뭐 이런 거 이야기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 이야기 안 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이하를 보면은요, 아주 명확하게 그들이 무엇을 했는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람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요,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형이 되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임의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할 교회의 모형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여서 세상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뭐가 어떻다 저떻다 불평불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함께 교제했어요. 교제했다는 게 무엇입니까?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눈 거예요. 함께 기도했다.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자기의 욕심을 위해 기도했을까요? 아니요. 서로의 필요, 서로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그 손길을 구하는 기도를 했을 거예요. 외국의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선교를 시작할 때 가장 어, 어색했던 기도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뭐만 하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래서 선교사님이 물었대요. 도대체 주시옵소서가 뭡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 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뭘, 뭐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신지, 뭘 그렇게 맨날 달라고 하시는지, 뭘 그렇게 맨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한동안 이해가 안 됐대요. 예.
여러분, 교회는 성도가 함께 모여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에 힘쓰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 모여서 자기 이야기하고 세상 이야기하고 또 세상 사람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교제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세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가르침을 더 잘 지킬 수 있을까, 그것을 나누는데 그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게 교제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줄 알아야 돼요. 자신의 상황이나 어떤 형편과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거룩한 교회를 세울 것인가, 그것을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 저는 나눌 은혜가 없어요. 저는 오늘날 왜 이렇게 그냥 힘들고 어려운지 몰라요. 은혜가 없어요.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견딜 수 없을 정도의 어떤 큰 힘듦이 찾아와서 하, 왜 이렇게 은혜가 없을까, 그렇게 여겨질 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거기서 그냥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그럴 때 그런 분들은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이들과 함께 교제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답이에요. 은혜가 충만한 이와 함께 만나서 차를 마시고 나의 힘듦을 이야기하고 또 그분의 그 은혜 받은 이야기를 듣게 되면은요, 그 사람의 은혜가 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 사람의 은혜가 내 은혜가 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의 교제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된다. 그것도 어떻게 나아가라고 해요? 담대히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 그냥 거기 머물러 있지 말고 은혜의 자리를 찾아가야 돼. 그냥 거기 그렇게 힘들다고 은혜가 없다고 거기 그냥 있지 말고 은혜의 자리를 찾아가야 돼. 용기를 내야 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는 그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더 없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원고가 한 삼십 분 분량이 더 남았는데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오늘 열린 예배인데 너무 오래 또 설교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목사님 이만하면 은혜 충만하게 받았어요 하시면은 제가 오늘 설교를 여기서 마치고 나머지 설교 내용은 다음 주에 할게요. 아니면 아예 목사님 은혜 조금 덜 받았으니까 은혜 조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하시면 여러분, 예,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더 할게요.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은혜 충분히 받으셨나요? 아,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더 해야 될 것 같아. 은혜 많이 받으셨어요? 아, 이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시원하지가 않네 대답이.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은혜의 보좌를 찾으세요. 찾으세요. 담대히 찾으세요. 아셨죠? 네, 그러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실 거예요. 은혜를 주실 거예요. 그 은혜를 함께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할게요.